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쟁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죠? 오늘도 예쁜 크리스마스 엽서 가지고 왔어요. 오늘은 간단한 재료로 누구나 팁만 알면 알 수 있는, 아니 할 수 있는 <laughs> 크리스마스 엽서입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연필이죠. 자, 이렇게 요 가운데는 반짝반짝한 매니큐어를 사용을 해준 거고요. 이것은 반짝이를 가운데 사용하지 않은 거예요. 이 느낌도 나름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이거는 두 그루를 해본 거예요. 이렇게 모두 연필과 전동 지우개를 사용해서 한 겁니다. 그럼 잠깐만 재료 보여드릴게요. 이것은 제가 예전에 사놓은 전동 지우개고요. 이건 말고도 뭐 이렇게 약간 남색 비슷한 파란색이 나는 전동 지우개도 있고, 전동 지우개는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전동 지우개하고 연필과 면봉, 그 다음에 약간의 포스터 컬러 흰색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 먼저 엽서지는 파브리아노 200g 엽서지를 써줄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은 물감을 사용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종이가 그렇게 많이 두껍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래서 먼저 연필로 가운데쯤에 마구마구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을 전동지우개로 지워가면서 나무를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위치까지 연필로 마구마구 칠해주세요. <laughs> 자, 이렇게 연필로 칠을 해준 다음에, 자, 이렇게 하시면 50% 하신 겁니다. <laughs> 이 다음에 휴지를 이용해서 뭐 각티슈도 괜찮고요. 이렇게 말아서 문질러 주세요. 빡빡 문질러 줍니다. 그래서 경계가, 외곽 쪽에 경계가 생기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경계를 풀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었으면 중앙에 다시 한번 해줄게요. 연필을 사용하실 때는 저는 지금 4B 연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H 계열은 아무래도 좀 여리니까 연한 색깔이기 때문에 4B 계열로 해주시면 좋고요. 또 기존에 있는 연필 H 계열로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제가 좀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럼 바탕이 만들어진 거거든요. 이렇게 해준 후에 가운데 이쪽을 눌러주면 이렇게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진동이 느껴지면서 이제 지워지거든요. 그럼 나무 모양 있잖아요. 중앙 쪽에 전 한 그루를 그려볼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나무 모양을 점점 처음에 한꺼번에 지우기 힘드시다면 삼각형을 연필로 한번 스케치를 해주신 후에 지워주셔도 되겠어요. 원하시는 형태의 일단은 한 그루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요. 그럼 중앙에 지금 나무 모양이 생겼죠? 털어주신 후에 전체적으로 한번 위에 남은 잔여물 있잖아요. 이것으로 덮어보겠습니다. 위에 한번 깔아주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 아까 했던 것이 톤이 이렇게 한번 깔리잖아요. 자, 이렇게 지우개로 다시 밝게 하시고 싶은 부분에 음영으로 다시 한번 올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아까 했던 것을 문질러 주었기 때문에 또 다른 단계가 만들어지죠. 지금 했던 것으로 인해서. 자, 그래서 밝은 톤을 지워줍니다. 원하시는 부분을 지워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요. 이렇게 하시면 아주 밝은 것과 중간 단계의 색깔이 나왔죠. 그 다음에는 연필로 이 바깥 부분 쪽을 좀 칠해줄게요. 좀 진하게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야지 나무가 좀 더 보이니까요. 식으로 약간씩 다듬어 줄 부분들을 다듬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서 어두운 부분에 연필로 칠해줍니다. 그러니까 어둡게 그림에서 어둡게 하시고 싶은 부분에 한 번 더 칠을 하셔서 어두운 부분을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아까 외곽 쪽 부분을 좀 더 어두운 쪽을 강조하신다고 생각하시면서 원하시는 곳에 해줍니다. 그냥 요즘은 샤프처럼 생긴 지우개도 나오는데요. 이것은 전동 지우개는 약간 이렇게 진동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지울 수 있어서 되도록이면 전동 지우개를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렇게 외곽 쪽을 해주신 다음에 면봉을 사용해서 아까 어둡게 칠했던 부분들을 자연스럽게 펴줍니다. 쉽죠? <laughs> 이렇게 하시면서 단계를 만들어 주시고 싶으신 부분에 좀 더 어둡게 하시고 싶다 그러면 그 안쪽으로 해서 어둡게 해서 칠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웬만하면 <laughs> 이렇게 하면 다 이쁘기 때문에 막상 해보시면 아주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면봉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요. 예쁘죠? <laughs> 한 80% 정도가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부족한 부분들은 이렇게 좀 더 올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신 후에는 한번 기둥을 한번 해볼까요? 기둥은 가장 진한 색깔이기 때문에 이렇게요. 예쁘죠? <laughs> 나무 가지도 자, 이렇게 해서 나무 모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랫부분에 약간 좀 눈 쌓이게 해주고 싶어서요. 아랫부분을 좀 더 지워볼게요.
자, 이렇게 눈이 쌓인 느낌으로 지우개가루를 이렇게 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반짝이를 이용해서 칠해 주실 건데요. 먼저 다이소에서 구입한, 구독자님들 갖고 계시죠? <laughs> 다이소에서 구입한 반짝이와 그다음에 젤 글루를 이용해서 해줄 거거든요. 그럼 먼저 한번 칠해 볼게요. 보시면 이것은 반짝이를 하지 않은 거고요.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은 반짝이를 한 거예요. 제가 이렇게 가까이에서 육안으로 봐도 반짝이가 좀 더 예쁘긴 한데요. 하지 않은 것도 예쁘거든요. 그래서 반짝이를 이용해서 나무 부분만 칠해줍니다. 이렇게 칠해준 후에 포스터 칼라를 이용해서 위에 좀 더 밝은 색 부분에 하이라이트를 올려줄 거거든요. 물론 포스터 칼라를 먼저 하고 물감을 해주셔도 되는데요. 제가는 해보니까 먼저 매니큐어를 발라주신 후에 이것이 좀 마른 다음에 위에 올려주는 게 약간 좀 더 입체감이 있다고 해야 하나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리고 이렇게 반짝이를 올려주면 이 투명 매니큐어를 통해서 약간 좀 진해지기 때문에 어두운 부분과 흰 부분이 좀 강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예쁘니까요. 그냥 해보실 분들은 그냥 한번 해보시고요. 또 매니큐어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도 한번 활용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해준 후에 매니큐어가 이제 어느 정도 마르면 이번엔 포스터 칼라를 이용해서 포스터 칼라는 많이 안 해줄 거고요. 약간 좀 위쪽에 해줄 거거든요. 이렇게 포스터 칼라를 이용해서 이 중에서 가장 밝은 쪽 부분, 하이라이트를 주시고 싶은 부분에 이렇게요. 가장 밝게 하시고 싶으신 부분을 그 부분에 물감을 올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지워줬던 것들보다 이곳이 밝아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단계가 나타나면서 약간 입체감이 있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매니큐어를 발라놨기 때문에 약간 좀 쫀쫀하게 올려붙는 느낌이 나요. <laughs> 착착 붙는다고 할까요, 물감이? 이것은 뭐 먼저 하시든 나중에 하시든 이것은 많은 차이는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는 매니큐어를 바른 후에 하는 게 약간 입체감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서요. 이렇게도 해보시고 저렇게도 해보시고 <laughs> 다양한 방법으로 도전해보세요. 이렇게요. 포스터 칼라에 너무 물을 많이 안 하고요. 적게 아주 약간만 사용하셔서 약간 좀 거친 터치감이 느껴질 수 있도록 하시는 게 더 예뻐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무를 해주었습니다. 그럼 중간에 이렇게 좀 반짝반짝 하면서 예쁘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볼 느낌으로 해서 젤 글루로 한번 올려볼게요. 자, 이것으로 앞쪽으로 약간 모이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잘 나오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요. 원하시는 곳에 올려줍니다. 이렇게 색상을 약간 좀 섞어서 할 것이기 때문에 자, 이 색과 다음에 그린. 제가 그냥 가지고 있는 것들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또 한번 테스트를 해보신 후에 적당한 위치에 해주고 싶은 곳에 위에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이 색도 해보고요. 그 다음에 금색. <laughs> 제가 좋아하는 색이에요. 금색깔. <laughs> 역시 잘 나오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주시고요. 예쁘지 않나요? <laughs> 입체감이 느껴지면서 예쁘죠? 가운데도 하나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위쪽에 별도 한번 해볼게요. 위에 별을 하실 때는 좀 조심히 해주셔야 해요. 왜냐하면 잘못하면 모양이 좀 흐트러지거든요. 이게 약간 좀 입구가 막혀서 그냥 금색깔로 해야겠네요. 이렇게.
소량을 이용해서 라인이 두꺼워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해주실게요. 이렇게 다행히 성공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것이 마를 동안 아까 아래쪽에 눈을 표현해 주었잖아요. 그래서 이 지운 쪽에도 하이라이트로 가장 밝은 부분에 포스터 컬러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물이 너무 많으면 안 되고요. 맨 위에 쪽으로 이렇게 가장 밝은 부분을 자신이 원하고자 하는 가장 밝은 쪽 부분에 내지는 내가 하고 싶은 부분에 포스터 컬러를 이용해서 찍듯이 올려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예쁘죠? <laughs> 그 다음에 마무리로 전체적으로 약간 좀 눈이 떨어지는 느낌으로 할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 포스터 컬러를 이용해서 눈은 화홍붓 3호 평붓을 이용해서 해볼게요. 눈은 좀 물이 적당히 있어야겠죠? 자, 이렇게 해주신 후에 연필을 쥐고 물이 조금 더 있어야겠네요. 흰 눈이 펑펑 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눈 내리는 전동 지우개와 연필을 이용한 크리스마스 엽서예요. <laughs> 자, 이것으로 지금은 하나를 해보았잖아요. 그래서 나무 크기를 좀 작게 해서 양쪽으로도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원을 그려서 지우개로 이렇게 아까 휴지로 문지른 다음에 사이드를 지우개로 다 지워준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이렇게 금줄인데요. 다이소에 가니까 한 3개 정도가 들어있으면서 2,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이것으로 이렇게 리본을 만들어서 이렇게 위에 위쪽에 달아준 거예요. 이렇게도 한번 해보시고요. 이렇게 예쁘죠? 그 다음에 이제 글씨를 써볼게요. 오늘의 크리스마스 문구는요. 당신과 나의 행복한 크리스마스, 이렇게 한번 써보려고요. <laughs> 자, 그럼 당신과 나의 행복한 크리스마스 한번 써볼게요. 당신과 나의 행복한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자, 이렇게 오늘의 문구는 당신과 나의 행복한 크리스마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떤가요? 연필을 이용한 간단한 방법으로 해서 예쁜 크리스마스 엽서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구독자님께서도요, 전동지우개는 뭐 이렇게 많이 비싸지 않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가지고 있으시면 앞으로도 또 계속 활용할 수 있는 계기를 제가 만들어서 <laughs> 좀 더 예쁜 엽서들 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이것은 안에 반짝이를 하지 않은 느낌이에요. 이 느낌도 나름 깔끔하고 좀 차분하고 괜찮죠? 이렇게 나무 한 그루와 두 그루 그리고 원까지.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예쁜 크리스마스 엽서를 만들어 봤습니다. 구독자님들 마음에 꼭 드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그리고 간혹 따쟁이가 인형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하고 이 인형하기에 좀 의지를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가끔 좀 마음에 좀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아직 따쟁이가 많이 부족해서 그러니까요. <laughs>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의 크리스마스 엽서도 마음에 드셨다면 엄지척, 공감 꾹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따쟁이는 오늘도 예쁜 엽서 가지고 왔으니까요. 다음에도 좀 더 예쁜 엽서로 구독자님들 찾아뵙겠습니다. 인스타 여러분과 블로그 이웃 여러분, 그 다음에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따쟁이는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그럼 안녕.